도서관이, 그러니까 일제시대 도서관이 하나도 없을 때 만주에다가 독립운동의 첫 기지로 도서관부터 세우신 분이 이동녕 선생님이세요. 그 도서관 이름이 고려도서관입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요. 지금 우리, 우리나라에서 일 등 그 커피숍이 이디야잖아요. 제가 우리 문희상 의장님 사촌동생 되는 그 문희건 형님이랑 친한데 남평문씨 종친회에서 그 이디야를 이, 예를 들어서 문희상 기념관을 우리 뭐 노무현 기념관 같은 거 한다면 그 이디야 커피숍에서 커피숍에 그런 기념관, 과거에 이동 선생님의 고려도서관 같은, 그리고 문희상 의장님 집안, 집안에서 숭문당을 했잖아요. 그런 가치, 그런 거 이제 그런 걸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향후에 충분히 그러한 모델이 하나둘씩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그 싸움의 기술 또한 우리가 이제 이형관과 제가 생각한 거는 그, 그 문희상 의장님 조상님 중에 문극겸, 문극겸이라는 분이 있으세요. 이분은 무인, 무인 정권의 어떤 폐해, 그 무인 정권의 잘못된 것을 바로 잡는 거를 실록 편찬으로, 실록 편찬으로 하려 들었거든요. 근데 현 정권의 문희상, 아니, 그 문재인 대통령도 진정으로 자기 조상에 대한 어떤 역사의식만 있었다고 하면 지금 충분히 저런 실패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인문학적 가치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역사를 모르면 김삿갓 된다고 결국은 그, 그 문, 문재인 대통령의 그러한 자기 조상님도 잘 모르는 행동들이 결국은 지금의 혼란을 야기한 것, 야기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 그래서 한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역에 그래도 가장 존경받도, 존경받고 살아오신 문희상 의장님까지는 그렇게 만들어 드리지 않, 않도록 남평문씨 가문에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첫걸음이 뭐냐 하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디야 그 커피숍이 스타벅스처럼 전 세계에 진출할 때는 우리 이영관의 가치, 윤봉길의 문학 이런 걸 갖고 전 세계에 나가 인류사를 바로잡아가는 그러한 역할을 하도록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가끔은 우리 그러한 뜻에서 우리 장익수 대표님께 관심을 가져다 달라고 가끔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만 얘기를 했고요. 또 우리 여기 뒤에 계신 윤희숙 대표님께도 그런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저 마석모란공원을 국립묘지 그리고 국립공원으로 승격하고 국립공원으로 만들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더, 또 하나 더 나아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남양주 이 인근에 그 세계문화유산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산흥도 그런데요. 그냥 어떻게 보면 단지 왕후였다는 이유만으로 왕릉이, 왕릉이 쓰여지고 그랬기 때문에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요. 그 우리가 인류에 끼친 가치로 따진다면 마석 모란공원에 누워, 누워있는 분들이 보다 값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석 모란공원에 누워있는 분들의 그 가치가 프랑스 혁명, 명예혁명을 일으켰던 그 사람들보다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역사가 증명하는 것이 뭐냐면 영국의 노예, 노예무역이고 아편 전쟁입니다. 그들은 무역 수지를 자기들이 손해보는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노예무역을 만들었고 또 하나 아편 전쟁을 일으켰던 존재들입니다. 더욱이 세익스피어 문학을 보세요. 브루투스, 브루투스 너마저도 그 뜻이 뭐냐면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신의도 저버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윤봉길 문학은 어떠, 어떻습니까? 이 나라의 독립, 이 세상의 잘못된 부조리를 바로잡기 위해서 강보에 쌓인 그 아, 아들, 아들에게 당부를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언 같은 겁니다. 나는 독립운동하러 가지만 너, 너희들은 너희 어머니가 있어 슬퍼하지 마라. 나중에 내가 죽거든 내 묘, 묘에 술 한 잔 부어다오. 당당한 아버지 아니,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얘기하잖아요. 너희 엄마는 아시아 최고의 문학가를 낳은 맹자의 어머니와 같고 미국의 에디슨의 어머니와 같다. 그러니까 인류에 유익한 일을 할 너희 어머니가 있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 이러한 윤봉길 시인님에 대해서 한, 기존의 문학계가 어디 인정을 하고 따르고 존중하고 그, 그러한 가치를 내세우고 연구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분단을 고착화시킨 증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 이영관에게 바랬던 게 그거예요. 이영관과 함께 시도했던 게 맹자의 천인론 아시죠? 임금을 하늘에 내지만, 내지만 백성들의 어떤 존엄을 파괴하면 그 임금조차도 가볍게 갈아엎을 수 있다는 거. 그 가-, 그러한, 그러니까 서동호의 전략으로 그거를 북한에 가게 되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한 전략과 전술로 우리는 이 나라의 진정한 통일과 광복을 이루려 했던 것입니다. 다시 우리 민족의 진정한 광복을 꿈꾸는 그 시발점이 오늘 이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하는 의롭고 좋은 꿈은 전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김창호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그 저희가 원래 그 모란 민주열사 그 추모 기념관이라고 저는 일, 이름을 일단 붙이긴 했는데 가칭으로. 근데 건립을 위해서 어, 아까 국립공원 얘기하셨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모란공원이 그런 장소로 이렇게 잘 일어나고 세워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그 사회를요, 제가 그 임현정 시낭송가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이거 빼요? 네, 빼셔도 돼요. 그냥 이거 이거 틀어줘. 그냥 인사할게. 별까지는 가야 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다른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가야 한다.
우리가 깃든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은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피어난다. 숲과 나무에 깃든 삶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목 쉬지 않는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으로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데 나는 쉰해를 보냈다. 미움도 보듬으면 노래가 된다는 걸 아는데 난 반생을 보냈다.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하고 어둠 속을 걸어가 별을 만져야겠다. 나뭇잎이 짜느린 그늘이 넓어 마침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먼지의 세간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을 찾아가야 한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임현정 인사드립니다. 예, 연두빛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날씨죠. 정말 너무 아름다운 날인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날 이렇게 또 모란 민주열사 추모 기념관을 위한 시낭송 시노래 힐링 음악회를 연다는 게 더 뜻깊지 않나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볼까요? 네, 늘 진짜 소리 소문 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죠. 우리 장익수 대표님 한번 큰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너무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진짜 아 너무 진짜 많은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한번 앞.